안녕하세요. 한글 여행 아리랑을 시작하도록 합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사투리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난번에 이제 그 거시기라는 말씀을 설명을 해 드렸는데, 아, 그게 이제 이 사투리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 사투리를 이렇게 이제 우리의 옛날 이제 뭐 어, 옛날 언어, 어, 옛날 언어 정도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데, 아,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되고, 아, 우리가 이 사투리를 아, 잘 보존을 하고 지켜야 될 아, 소중한 우리의 언어이다. 우리의 고어다. 그리고 이제 이 사투리가 음, 제가 늘 이 방송에서 하는 아, 이제 고정된 어떤 멘트이지만, 아, 이게 이제 실담어, 그다 실담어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산스크리트이다라는 이제 이런 아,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가 우리가 이 사투리를 보존을 꼭, 이건 꼭입니다. 반드시 어, 해야 될 어, 소중한 우리의 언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왜 그러냐? 그게 왕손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, 왕손의 언어다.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? 아, 이제 인도를 보시면 거기 이제 이 카스트 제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일 계급에 브라만 계급이 있죠. 이게 이제 제사장들, 아, 이 사람들을 브라만이라고 이제 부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계급이 있는데 그것이 아, 이 크샤트리아입니다. 크샤트리아. 이 크샤트리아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분포되어 있는 거냐? 거기에 왕이 있죠. 그 다음에 귀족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어, 용맹한 무사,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 크샤트리아 계급에 속한 사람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제 제삼 계급 바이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사 계급 수드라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시간에 아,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이 크샤트리아입니다. 크샤트리아. 이 크샤트리아에 속한 사람들이 누구냐? 왕, 귀족, 무사. 아, 이제 소위 에, 어떤 그 용맹스러운 어, 무사 계급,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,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에, 여기에 이 크샤트리아가 어, 무엇이 됐느냐? 이게 사투리가 된 겁니다. 사투리. 아, 크샤트리아에서 어, 사투리가 나왔다. 이렇게 이제 먼저 정의를 해 드립니다. 어, 그러면 조금 이제 생뚱맞죠. 아니, 크샤트리아에서 무슨 사투리가 나왔어. 그렇게 이제 어, 이, 어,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우리 실담어를 가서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이 사투리가 아, 왕손의 언어다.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이 사투리 쓰는 사람들, 뭐 예를 들어서 충청도 같은 경우 뭐뭐유 하지 않습니까? 요것도 사투리죠. 그 다음에 뭐 이제 어, 거시기, 거시기는 이제 이 전라도에서 제가 자주 듣는데, 어, 거시기, 거시기 이것도 전라도 분들, 경상도 분들은 어떤 말을 쓰네? 깨, 그랑깨 그러면서 이제 어, 어, 뭐 그랑깨 이렇게 하면서 쓰잖아요. 요것도 다 이 실담어 사투리 산스크리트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또 저 어, 북녘의 이제 그 어, 분들, 어, 그분들도 다 이 사투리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어, 저 북조선의 수도가 어, 평양 이렇게 하지만 그 북쪽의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, 피양, 피양, 피양 이렇게 그 하는 그 말을 했었어요. 옛날에는 피양에서 왔시요. 이제 어, 이렇게 하거든요. 평양에서 왔시요 이렇게 안 합니다. 에, 원래 이제 옛날에, 옛날, 옛날 했던 오십 년대, 육십 년대 예를 들어서 피양에서 왔시요 이러면서 이제 이 평양을 피양이라고 하거든요. 이 피양도 이게 실담어예요. 어쨌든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에 옛날에 썼던 모든 언어들은 다 이게 에, 사투리, 어, 실담어 산스크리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우리가 이 사투리를 꼭 보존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사투리를 보존해야 되는 그 다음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, 이 사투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, 실담어 산스크리트를 만나게 되고, 실담어 산스크리트를 만나게 되면 우리말, 우리 언어죠. 언어의 뿌리를, 어, 뿌리를 만나게 되고 그 뜻을 알게 돼 있어요. 그, 그 뭐랄까, 그, 그 뭐랄까, 우리 말의 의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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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를 만나게 되고 의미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사투리는 반드시 보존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꼭 어, 이렇게 인식을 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또 이런 것을 어, 다른 사람들에게도 꼭 알리셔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사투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사투리인데, 사투리라기보다 이제 크샤트리아죠. 이게 K 발음 나요. K. 이건 I 발음 나고, 이거는 A 발음 나고, 이거는 이제 에, T 발음 나고, 이거는 이제 에, R 발음 나고 I 발음 나고 A 발음 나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크시아 이렇게 되죠. 크시아, 트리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크시아인데 여기서 아 요거는요 케이에스 발음 나요. 크시, 크시 이렇게 발음 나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크샤트리아가 되는 거예요. 크시아트리아가 되고 크샤트리아가 되는데 아 제가 아직까지 요 이제 요 부분은 제가 파자를 해서 조금 설명하기가 조금 아, 아직은 부족해요. 저도 지금 혼자 공부하는 이 방향이기 때문에 제가 실담어를 뭐 백 퍼센트 다 안다 그거 아니거든요. 어, 최대한 노력을 해서 많이 제가 이제 습득을 하려고 하고 알아가고 있는 과정이고, 어, 글쎄요. 제가 이제 평생 남은 시간 이렇게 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이 부분을 계속해서 공부하겠지만, 그래서 이제 그건 차후에 설명하기로 하고, 크시아, 이게 크시아가 우리말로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크시다, 크시다 이렇게 되고요. 이 크시다인데 에, 이 뭐냐면요. 이 크시아가 뭐냐면 전권을 가진 자, 전권 가진 자 이런 의미가 아, 크시아 속에 있어요. 그래서 어, 결국은 이제 정권을 가진 자가 왕 아닙니까? 왕. 예, 그런 거죠. 그래서 어, 크샤트리아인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아, 그거 설명하기 전에 그러면 이제 산스크리, 산스크리트를 보겠습니다. 여기 뭐 이제 크샤트리아가 나오잖아요. 그 보니까 뜻이 governing, 어, endowed with sovereign, sovereignty, 이제 주권이죠, 주권. 어, 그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a member of the military or reigning order, 어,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강조되는 게 보면은 다스린다 그런 거죠. 여기 정리해 보면 다스림 그런 뜻이 있고, 그 다음에 주권, 주권, 주권자 그런 의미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군대의 장수 뭐 그러니까 이제 어, 군대 장수 개념, 그 다음에 어, 그것을 어, 이제 명령하는 명령권자, 명령권자 이런 의미가 이 크샤트리아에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사투리를 생각해야 되는데, 예, 크샤트리아에서 요 K가 있잖아요. 요 K. K가 묵음이 되면, 이게 묵음이 되면, 묵음. 묵이, 묵음이 되면 뭐가 됩니까? 샤트리아가 되잖아요. 샤트리아. 이 샤트리아에서 이 사투리가 나온 거예요. 이 사투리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이 K를 묵음을 시키니까 샤트리아가 되고 그게 사투리가 된 겁니다. 근데 그래서 그 뜻을 보니까 다스리는 자, 주권자, 군대의 어떤 리더, 명령권자 이런 것들이 사투리라는 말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사투리가 이게 왕손의 언어구나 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거지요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이 사투리를 절대 아, 무시하거나 아, 이렇게 좀 하대해서는 아, 안 된다 하는 것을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훈민정음식 표기는 이렇게 아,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투리, 아, 실담어, 조선고 왕족의 어, 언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영어로는 Royal Language 어, 혹은 Korean Ancient Academic Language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을 그러면 또 잠시 영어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Okay, today I explained Kshatriya in English dialect. The Kshatriya is uh, from Kshatriya, and when Kshatriya mutes uh, K, it becomes a Kshatri, Kshatriya. Therefore, our Kshatriya is a royal language, which implies a precious position, value, and history. Therefore, we must have pride and self-esteem in our language. Love and preserve our language, especially our Shatri. Uh, thank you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사투리에 대해서 어, 좀 정리를 어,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투리의 어떤 소중함, 그 가치, 의미 어, 이런 것들을 함께 인식을 해주시고 어, 그래서 우리말을 어, 사랑하시면서 우리말의 뿌리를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어, 바랍니다. 그리고 아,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아, 사투리 많은 부분들의 우리 언어가 다 이 왕손의 언어다 하는 사실을 아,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어, 여러분 어, 우리 스스로가 어떤 자부심을 갖고 자존감을 높이면서, 그렇다고 해서 높인다고 해서 다 상대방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우리, 우리가 갖는 이 자존감을 통해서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어, 이렇게 뭐랄까요, 아름답고 멋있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함께 에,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